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개군면 불곡리에 나와 있는데요. 자, 금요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자, 직영 건축하신 직영 건축으로 인해서 터가 좋다, 그리고 단열이 단열의 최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우리 주택 보이는데요. 뒤쪽으로 주택 뒤편으로 보시면 야산을 병품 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야산을 병품 삼으면은 길이 안 좋다는 편견, 편견을 버릴 수 있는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주택 토지만 사백육십일 평으로 기존에 이제 서울에서 아이들 키우시면서 소음이라든지 주차 공간 없으셔가지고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최고의 매물이다. 기왕 양평 오시는 거, 시골 오시는 거 아주 좋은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 앞으로 지금 현재 보이시는데요. 전망, 확 트인 전망, 그리고 평생 조망권을 가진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저희 주택 입지, 입지를 보시면 지금 앞쪽으로 보시면 도로가 편안하다, 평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주도로, 주도로 두 갈래 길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삼백 미터, 그리고 버스 정류장 있는 쪽으로 오시면 팔백칠십 미터, 그리고 개군면 생활권이 차량 사 분, 양평 시내가 차량 십 분 거리로. 자, 시골 생활하시면서 전원 생활과 도심 생활까지도 같이 할 수 있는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안쪽으로, 입구 쪽으로 들어오시면 굉장히 석축을 높게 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이쪽 같은 경우는 들어오시면은 주차 앞쪽에 차량 대지인데 태양광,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태양광 앞쪽으로 올라가서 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주차하셔도 된다. 그리고 옆길로 나오는 길로도 주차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앞쪽에 태양광이라든지 아무래도 직영건축으로 인해서 사모님이나 사장님께서 해놓을 거는 다 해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디딤석 앞쪽으로 디딤석 하나하나, 그리고 조경석까지 완벽하다, 모든 걸 갖춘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택 앞쪽으로 앞쪽으로 보이는데요. 굉장히 예쁘게 예쁘게 관리도 되어 있지만 조망권은 시골 오시는 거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사백육십일 평, 도로 이십칠 평 포함이고요. 건평 오십일 점 오 평, 중요한 매매가가, 중요한 매매가가 칠억 오천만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건축비들 많이 올랐는데요. 지금 현재 땅값하고 건축비 생각하시면 걸, 결코 비싼 매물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정원 같은 경우 보시면은 조경수 하나하나 그리고 조경석까지 해서 굉장히 예쁘게 관리 잘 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앞쪽으로 저희 주택 보이는데요. 지금 현재 목조주택이라 해서 다 같은 목조주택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캐나다, 캐나다 목조로 지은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자동 어닝까지 시공해 놓으셨다, 설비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이쪽만 보면은 땅이 그렇게 넓지 않지 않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현재 올라오는 길, 아까 제가 올라왔던 길 말고 그 옆쪽으로 길 있는데요. 옆으로 넓은 텃밭 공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닭장이라든지 앞쪽에서 보이는 텃밭 공간 다 저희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이 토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지인분들이나 친구분들 같이 오실 분들, 시골에 같이 오실 분들 계시면은 이쪽에다가 집 지으셔도 되는 토지다. 자, 보시면은 자, 여기 닭장 그리고 텃밭 굉장히 넓게 꾸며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에서도 어느 공간이건 지금 현재 야산 끝자락에 있기 때문에 조망권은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래도 이제 시골 오시니까 야산이 있으면은 뒤쪽으로 묘는 한두 기, 한두 기 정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 집 뒤쪽으로도 묘가 있는데 이쪽 같은 경우는 이런 큰 나무들, 자작나무 같은 거 심으시면은 한 열 그루 정도 심으시면은 뒤쪽 산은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택 옆쪽으로 닭장 그리고 텃밭 공간, 땅이 넓기 때문에 굉장히 넓다, 굉장히 넓다, 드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오시는 분들은 쫙 끝까지 해서 한번 삥 둘러보실 수 있는 공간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주택 뒤쪽 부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요, 조경석으로 깔끔하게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다, 시공되어 있다. 그리고 뒤쪽으로 지금 보시면 자, 디딤석 하나하나 예쁘게 관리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주택 이천이십 년 삼월 준공에 목조구조로 지금 현재 상수도, 상수도 정화조, 기름보일러 사용 중에 계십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주택 안쪽으로 돌아서 들어가서 주택 안쪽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지금 현재 전실 공간 신발장 네 칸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지금 현재 보시면은 주방과 거실이 거의 일체형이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채광창 위쪽으로 층고 높게 나와 있다. 그리고 앞쪽으로 지금 현재 데크 쪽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 저희 지금 현재 거실에서 보는 view는 앞쪽으로 끝내준다. 전망권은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운치를 더하는 벽난로까지. 벽난로, 그리고 뒤쪽으로 도시면 지금 현재 넓은 넓은 주방 공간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자, 주방 공간 뒤쪽으로, 자, 간이 주방, 간이 주방. 이쪽에 지금 현재 세탁실, 그리고 냉장고들, 냉장고들, 그리고 간이 주방, 그 옆으로 다용도 공간. 이쪽이 지금 현재 아까 문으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인데, 이 다용도 공간도 주부를 위해서 굉장히 굉장히 넓게 넓게 시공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쪽 옆으로 해서 게스트룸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보시면은 지금 현재 뒤쪽으로 들어오시면 방이 있으니까 저쪽으로 게스트룸 공간으로 들어오시면 방이 있으니까 문 닫으시면은 이쪽 공간 따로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냉장고는 놓고 싶은 만큼 놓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옆쪽으로 오시면은, 자, 문 하나의 공간. 자, 이쪽은 다용도 공간이다. 잡동사니 넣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또 하나의 공간, 문이 옆쪽으로. 자, 보시면은 넓은 넓은 깨끗한 욕실 공간 시공되어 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작은 방 하나의 공간, 작은 방 하나. 그리고 그 옆으로 그 옆으로 보시면은 지금 현재 보시면은 붙박이장 장 시공되어 있는 넓은 안방이다. 이쪽 공간이 안방이다. 지금 보시면은 창호, 창호가 양쪽으로 기역자형으로 빠져 있는데요. 산세 view는 끝내주겠다, 끝내주겠다. 그리고 거실에서 오실 때도 이렇게 갤러리 창들, 액자 view, 액자 view 끝내준다. 시골로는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층 공간 확인하셨는데요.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지금 현재 보셨지만 건축이라든지 실거주 하시면서 굉장히 관리를 잘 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층 올라오시면, 자, 이쪽은 작은 미니 거실 공간이다. 이쪽에서 싱크대, 싱크볼도 있고요. 지금 현재 뒤쪽으로 보시면 창원으로 인해서, 기역자 또 창호로 인해서 지금 보시면은 산세view와 앞쪽으로 조망권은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옆으로 오시면 방 하나의 공간. 자, 방 하나의 공간. 이쪽이, 이쪽 방이 제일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넓은 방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파우더룸 공간, 그리고 이쪽으로 붙박이장, 그리고 욕조 있는 욕실까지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땅이 넓으니까 집도 넓다, 집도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사백육십일 평, 건평 오십일 점 오 평의 중요한 매매가가 칠억 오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